안녕하세요, 뷰티유니입니다. 아, 여러분 뜨거운 여름 잘 보내고 계신가요? 저는 어, 얼마 전에 가까운 가평으로 휴가를 다녀왔어요. 그래가지고 태닝도 하고 <laughs> 즐거운 시간을 보내고 와서 약간 검게 이렇게 피부가 그을렸습니다. <laughs> 이제 여름철이 되면 날이 뜨거워지면서 피지 분비가 많아지고 그러면서 막 블랙헤드가 생기고 모공도 넓어지고 그러면서 더 눈에 두드러지게 피지, 블랙헤드, 모공이 보이잖아요. 그래서 저희가 여름에 특히 더 많이 관리를 하게 되는데, 제가 그동안 정말 많은 모공 관련된 뭐 제품들, 뭐 피지 관리, 블랙헤드 관리에 관련된 화장품들을 정말 많이 써봤는데 너무 간단하고 피부에 물리적인 자극을 주지 않고 피지 관리, 모공 관리, 블랙헤드 제거할 수 있는 화장품을 찾았습니다. 이 코에 블랙헤드가 생기는 이유가 코 안에 이제 피지가 차오르면서 꽉 차게 되면 그게 이제 공기 중에 있는 산소와 만나면서 이 산화가 돼서 까맣게 생기는 게 블랙헤드라고 해요. 이제 원천적인 이 피지 관리를 해주는 게 굉장히 중요한 건데, 이번에 겟잇뷰티 뷰라벨에서 일 위를 한 그 블랙헤드 제거제가 있습니다. 바로 이 제품입니다. 디시즈리얼의 리지스트 트리트먼트. 이름이 어려워요. 디시즈리얼 리지스트 트리트먼트. 요 제품은 뭐 보통은 모공 관리나 피지 관리, 블랙헤드 관련된 것들은 보통 붙여서 떼내거나 아니면 바르고 씻어내는 타입들이 되게 많잖아요. 근데 이 제품은 전혀 그런 어떤 물리적인 자극이 없이 기초 화장품을 바르고 나서 마지막 단계에 코나 요 모공 부위에 바르고 주무시면 끝이에요. 그리고 겟잇뷰티에서 테스트를 해본 결과 블랙헤드 제거율이 무려 사십육 퍼센트가 나왔다고 합니다. 그리고 단순히, 어, 블랙헤드 제거에만 효과적인 게 아니라 이 안에 들어있는 성분이 이 피지를 감소시키는 데 도움을 주고요. 모공 축소에도 효과적이라고 했어요. 근데 이게 제가 사용을 한 지 한 이 주 정도 됐거든요. 근데 한 이틀 정도 사용하고부터 저는 효과를 정말 보기 시작했어요. 제가 이 볼 쪽은 굉장히 건성인데 건조한 편이에요. 그런데 이 코랑 이 T존 부위가 진짜 제가 지성이고 피지가 정말 많이 올라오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가까이서 보면 이렇게 피지가 이렇게 꽉 차 있는 게 보일 정도로 피지가 되게 많았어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이 코 있는 부분에 트러블이 되게 잘 났었거든요.
근데 정말 이거를 바르고 나서부터 피지가 감소하는 게 정말 느껴졌고 트러블이 일단 안 나게 됐어요. 이게 트러블의 원인이 다양한 원인이 있지만 저 같은 경우는 이 코 부분에 이 피지가 굉장히 분비량이 많아서 트러블이 항상 코 쪽에 났었거든요. 이 제품을 바르고 나서부터는 코 쪽에 피지가 확실히 감소되면서 트러블이 정말 안 났어요. 그리고 지금 이 주째 사용을 하고 있는데 막 눈에 띄게 모공이 막 드라마틱하게 막 사라지고 이러진 않아요. 모공이 작아지는 거는 사실 피부과를 되게 오래 다녀도 힘든 일이거든요. 근데 뭐 저의 느낌인지는 모르겠지만 아주 미세하게 이 피지 감소량이 적어져서 그런 건지 모르겠지만 보이기에 약간 모공이 작아 보이는 느낌이 저는 육안으로는 그렇게 보이더라고요. 그리고 어, 이 제품은 뭐 단순히 코나 뭐 여기 모공 피지 관리뿐만 아니라 이 얼굴 문제성 피부를 해결하는 데도 도움을 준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제 겟잇뷰티 뷰라벨에 이제 진출을 하기 위해서는 일단 유해 성분 검사 테스트를 거쳐야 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일단 성분은 안심할 수 있는 성분들이 들어가 있고, 저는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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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초민감하고 예민한 피부예요. 그래서 뭐 사람들이 웬만큼 좋다고 하는 것들도 저는 발랐을 때 트러블이 나는 경우가 종종 있거든요. 이 제품은 제가 꾸준히 사용한 결과 트러블도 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리뷰를 이렇게 봤더니 뭐 가끔 뭐 따갑거나 뭐 각질 현상이 일어난다라고 그렇게 후기가 있는 분들이 있더라고요. 어, 그 설명서 보면은 뭐 보통 처음 사용하시는 분들은 그런 일들이 있을 수 있는데 일 주에서 이 주 정도 지나면 괜찮다고 합니다. 그리고 저는 되게 예민한 피부인데도 불구하고 따갑거나 뭐 그런 부작용은 일어나지 않았었어요. 그래서 보면 이렇게 튜브 타입이고요. 이렇게 그냥 살짝 쫀득쫀득한, 이렇게 살짝 쫀득쫀득한 요런 제형이에요. 그리고 이 제품은 어, 보통은 이런 모공 관리는 기초에서 첫 번째 바르잖아요. 근데 어, 이 제품은 마지막 단계에 바르라고 나와 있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지금 스킨, 뭐 에센스, 수분크림까지 바른 상태고요. 크림까지 다 바른 다음에 마지막 단계에 이렇게 나비존, 코랑 이 모공 부위에 피지가 많이 있는 부위에 이렇게 발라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뭐 아침 저녁에 다 사용해도 괜찮다고 하는데 저는 저녁에 자기 전에만 바르고 자요. 아침에는 보통 이제 외출을 하는데 요거를 바르고 화장을 했더니 약간 화장이 밀리더라고요. 그래서 화장을 뭐 안 하실 경우에는 상관없지만 보통 뭐 화장을 하거나 외출을 할 경우에는 안 바르는 게 더 좋을 것 같고, 저녁에 자기 전에 바르고 아침에 일어나면 보통 이렇게 특히 여름에 땀 흘리고 자면 아침에 막 이렇게 피지 막 올라와 있잖아요. 근데 기름기가 없고 피부가 매끈해져 있는 모습을 발견하실 수 있게 되실 겁니다. 그리고 너무 간단하잖아요. 보통 팩 같은 경우는 바르고 기다려야 되고 씻고 막 이런 과정이 약간 귀찮은데 이거는 그냥 매일매일 사용해도 상관없고 그냥 바르고 자면 끝이니까 너무 간단하고 피부에 어떤 물리적인 자극을 주지도 않고 트러블 있는 문제성 피부까지도 어, 완화를 시켜준다고 하니까 정말 좋은 제품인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정말 이 주 동안 사용해본 결과 피지 눈에 띄게 사라졌고 모공 축소도 어, 육안으로 봤을 때 조금 작아, 피지가 감소하니까 그랬는지 모르겠지만 모공도 작아 보이는 느낌이 있었어요. 그리고 블랙헤드에도 정말 효과적이라는 거 뷰티유니가 강추드립니다. 네, 오늘 이렇게 오랜만에 뷰티유니 찾아왔는데요. 오늘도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마음에 드셨으면 구독, 좋아요, 알람까지 하는 거 잊지 마시고요. 여름철 이제 장마 시작됐대요. 모두들 건강 주의하시고 오늘 초복 삼계탕 먹으면서 건강 관리하시고 뷰티유니는 다음 시간에 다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안녕!